안녕하세요, 코비엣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낚시카페에서 화제가 됐었던 실제 경험담에 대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. 인터넷에 낚시카페 경험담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실제 글쓴이가 썼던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. 이 영상을 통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듣기 좋게끔 가지치기를 좀 하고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. 바닷가나 섬 주변 같은 데 가보시면 낚시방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낚시방이라는 게 일종의 낚시용품점 같은 건데요. 보통은 배를 가지고 있는 선주분들이 주인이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선주들이랑 잘 알고 지내는 그런 사람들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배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낚시방을 통해 가지고 연락을 해서 배 타고 배낚시를 가기도 하거든요. 아무튼 그런 낚시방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낚시용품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고, 그 낚시용품점 한편으로는 낚시방 주인이 뒹굴뒹굴 거리는 그런 방, 방이나 마루 같은 게 또 있어요. 아무튼 글쓴이가 평소에 자주 가던 낚시방에 이제 배낚시를 나가기 위해서 들렸다고 해요. 그런데 낚시방에 들어갔는데 낚시방 그 안쪽 방 한편에서 한 남자의 신음소리가 막 들리더래요. 끙끙 앓는 소리가 들리더래요. 어, 아이고, 아이고, 뭐 이런 식으로 시름시름 앓는 소리가 들리더래요. 그래가지고 낚시방 주인 아저씨한테 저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봤더니 에휴 이러면서 고개만 절레절레 젓더래요. 그런데 하필이면 그날 무슨 사정이 있어가지고 뭐 배가 출항할 수가 없는 날이었대요. 그래서 그렇게 된 김에 낚시방에서 소주나 한잔 하고 갈까 하는 마음에 이제 자리를 만들고 나서 이제 주인 아저씨한테 조금 더 자세하게 캐물었다 그래요. 아니 아프면 병원에 가지 뭐 저러고 있냐고 뭐 그런 식으로 주인 아저씨한테 캐물었는데 낚시방 아저씨께서 벌써 저러고 있은 지가 일주일 정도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. 뭐 그렇게 낚시방에 들렸던 사람들이랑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술자리를 한 잔 두 잔 하고 있는 찰나에 그 방에서 시, 시름시름 앓고 있던 아저씨가 이렇게 나오더래요. 근데 그 아저씨를 봤더니 나이는 한 오십 줄 정도 된 아저씨인데 전에도 낚시방에서 오가면서 한두 번쯤 마주쳤던 아저씨라고 해요. 그러더니 그 아저씨가 이제 본인이 겪었던 이야기를 시작을 하더랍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그 아저씨는 낚시에 빠져 살던 장박꾼이었다고 해요. 장박꾼이 뭐냐면 한번 낚시를 나가서 자리를 잡고 뭐 짧으면은 뭐 일주일, 길면은 막 한 달까지 그 한 자리에서 죽치고 숙박을 하면서 낚시를 하는 사람들을 장박꾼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보통 그런 장박꾼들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는 곳에서 낚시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섬이나 배를 운영하는 선장들만 아는 외딴 섬 같은 데 있죠. 아니면 갯바위 같은 데, 그런 데서 꼭 장박을 합니다. 그럼 어떻게 그 장박꾼들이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걸은 그런 외딴 섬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느냐.
보통 선주들은 그런 포인트를 알고 있으니까 그 장박을 하려는 사람들을 그런 섬에다 내려다 줍니다. 그러면 그 장박꾼들은 텐트를 치고 가져온 낚시 장비들을 가지고 낚시를 거기서 시작을 하겠죠. 그러면은 일종의 대가를 지불을 하면은 그 선장들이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이나 식량이나 미끼 같은 거를 공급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그 장박꾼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거기서 계속 낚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뭐 남편이 낚시에 빠지면 아내가 외롭다 이런 말이 괜히 생긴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시름시름 앓던 장박꾼 아저씨께서 그 갯바위 위에 자리를 잡고 장박을 계획하고 낚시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사람의 손이 많이 닿는 연안에서는 큰 고기를 잡기가 많이 어려운데 그런 외딴 섬이나 수심이 좀 있는 그런 바다 한가운데서는 큰 물고기들이 잘 잡히니까 그 아저씨가 신나가지고 대어들 손맛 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아저씨가 한참 낚시를 하다가 초저녁쯤이 되었다고 해요. 초저녁이 됐는데 날씨가 막 뭐 바람이라든지 파도 같은 게 낚시를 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텐트로 들어가가지고 뭐 잡았던 고기로 회도 처먹으면서 이제 소주를 한두 잔씩 기울이고 있었대요. 낚시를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그 텐트 아래로가 완전 이렇게 직벽에 가까운 언덕배기였는데 그 텐트 밑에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리더래요. 그래가지고 그 장박꾼 아저씨는 상괭이 소리인 줄 알았대요. 그게 상괭이가 뭐냐면 약간 작은 돌고래 같은 거거든요. 그게 뭐 근처에서 막 노니는 소리인 줄 알았대요. 그래서 그 아저씨가 텐트 밖을 나와가지고 이렇게 직벽 아래를 내려다봤는데 자기가 생각했던 상괭이는 없고 정말 그 수심이 깊을 그 바다에서 웬 사람들 세네 명이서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막 걷고 있더래요. 이 아저씨가 순간적으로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. 자기가 지금 뭔가 헛걸 본 건 아닌가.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많이 치고 주변 이렇게 안개가 막 껴있는데 자기가 뭔가 잘못 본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막 눈을 비비고 다시 한번 그쪽을 바라봤는데 세상에 세네 명이 아니라 좋기 수백 명은 될 것 같은 사람들이 단체로 남쪽을 향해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막 걷고 있더래요. 그 깊은 바다 위에서. 그런데 이제 그 아저씨가 자기가 술도 한두 잔 했고 그 한 장소에서 오랫동안 낚시를 했기 때문에 피곤해가지고 자기가 뭔가 헛것을 본 건가 싶어가지고 잠을 깨려고 이렇게 눈을 비비면서 헛기침을 했대요. 잠을 깨려고 <clears throat> 이러면서 헛기침을 했는데 그 순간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걷다가 그 아저씨가 헛기침을 하는 순간 일제히 그 아저씨를 이렇게 쳐다보기 시작했다고 그래요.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이 일제히 그 갯바위 위를 엉금엉금 기어 올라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 아저씨가 너무 놀래가지고 당장 텐트로 들어가가지고 머리를 텐트 아래로 쳐박고서 어, 하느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막 빌고 있었대요. 혼자 막 빨리 이 순간이 지나가기를. 그런데 그 순간 밖에서 사람들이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텐트를 손으로 막 이렇게 긁는 소리가 엄청 나더래요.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래요. 너도 같이 가자. 너도 같이 가자. 그 아저씨는 지금 텐트 안에 있고 바다 한가운데 살짝 솟아있는 갯바위 위에 있는데 어디 도망갈 곳도 숨을 곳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지금 막 너무 놀래가지고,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냥 고개를 쳐박고 텐트 안에서 벌벌벌 떨고 있었대요. 그렇게 그 아저씨가 벌벌벌벌 떨다가 뭐 잠이 들었는지 기절을 했는지 그 자세로 그대로 아침까지 있었다고 해요. 그렇게 아침이 돼서 텐트 밖으로 이제 해가 떠오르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장바꾼 아저씨를 갯바위 위로 내려다 준 그 선장 아저씨가 이제 보급품 같은 거를 가져다 주기 위해서 이제 아침에 배를 타고 그 섬에 도착을 했는데, 그 장바꾼 아저씨가 뭐에 홀린 것 마냥 막 텐트랑 뭐랑 막 짐을 다 챙겨가지고 얼른 육지로 떠나자고 하면서 그렇게 온 뒤에 그렇게 낚시방 안에서 일주일을 시름시름 앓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글을 썼던 글쓴이랑 그리고 낚시점 주인 아저씨랑 같이 소주를 까던 거기 주변에 있는 낚시꾼 아저씨들이 이거를 단순한 헛소리나 우스갯소리로 넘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장바꾼 아저씨가 귀신을 봤던 그날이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일 일요일 서해 위도를 출발해서 격포로 오던 페리호가 침몰해서 이백구십이 명이 사망했던 그날이라고 합니다. 장바꾼 아저씨가 낚시를 하던 곳은 그 위도랑 조금은 거리가 있었던 곳이긴 한데 도대체 그 물 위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어디를 향해서 걷고 있었던 것이며 왜 그 아저씨한테 같이 가자고 했던 것일까요? 그런데 실제로 페리호가 침몰할 때 생존자 사십여 명을 구출했던 사람도 근처에서 낚시를 하던 낚싯배 선장이었고 실제 생존자 대다수는 낚시꾼들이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낚시꾼들은 보통 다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생존자 대다수는 이제 낚시꾼이었다고 하고요. 아마 그래서 그 귀신들이 뭔가 억울한 심정이 있어서 그 낚시꾼들한테 같이 가자고 하지 않았을까 하고 무서운 이야기에 첨언이 있었습니다. 네, 카페에서 봤던 글은 요 정도까지고요. 제가 이 글을 왜 무섭게 봤냐면 제가 예전에 회사 동료들이랑 배낚시를 갔던 곳이 위도입니다. 위도가 전라북도인가 그쪽 서해 쪽에 있는 섬인데 제가 예전에 펜션을 잡고 회사 직원들이랑 한번 거기로 낚시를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위도에 가면 아직도 페리호 침몰 사건 희생자 추모 묘가 아직도 거기에 있어요. 그래서 저희도 거기서 이박 삼일 정도 있으면서 배낚시도 하고 밤에 차 타고 막 섬도 돌고 막 했거든요. 그런데 위도라는 섬 자체가 정말 사람이 많이 없는 섬이라 되게 좀 뭐 아름답게 보려면 얼마든지 아름답게 볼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밤에 되게 음산하거든요. 그 바닷가 주위가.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고 원글을 찾아서 글로 읽는 것도 조금 더 현장감 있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오늘도 재밌게 들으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